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그 삶과 일, 사랑에 대한 오디오 자료들 있잖아요. 그걸 바탕으로 한번 인간 존재의 본질을 좀 깊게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이게 꼭 한편의 철학 탐정 소설 같기도 하고요. 몸, 영혼, 그리고 뭐랄까 인과의 법칙이라는 단서들, 이걸 따라가면서 인간이라는 미스테리를 풀어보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 자료들을 보면 인간과 우주를 이해하려는 어떤 깊은 고민이 느껴지거든요.
그렇죠.
저희 목표는 그 핵심 아이디어를 좀 명확하게 전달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세상을 보는 또 다른 흥미로운 렌즈를 발견하시도록 돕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단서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우리 자신인데요. 이 자료에선 인간을 몸과 영혼, 이 두 가지가 합쳐진 존재로 본다는 거죠.
네, 이원적으로 보는 거죠.
근데 듣다 보니까 되게 흥미로운 게 우리 몸에 많은 기능들 있잖아요. 눈이 그냥 보고, 귀는 듣고, 심지어 뭐 살 빼는 것조차 제 마음대로 잘 안 되잖아요.
그렇죠. 내 의지랑 상관없이 움직이는 게 많죠.
네, 진짜 어쩔 땐 이게 내 몸이 맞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바로 그 지점을 자료는 좀 깊게 파고드는 것 같아요. 몸은 이제 부모로부터 받은 물질적인 것이지만 영혼은 좀 다르게 비물질적인 존재.
비물질적이요?
네, 시작도 끝도 없는, 그러니까 불생불멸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그런 존재라고 설명을 하죠. 물론 이게 뭐 과학적으로 증명됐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아, 그런 건 아니군요.
네, 세상을 이해하는 하나의 관점, 뭐 이야기 틀 이런 걸로 제시하는 거죠. 몸은 그 영혼이 잠시, 아주 잠시 머무는 집과 같다고 보는 겁니다.
몸이 영혼의 집이라. 그럼 궁금한 게 왜 하필 이 집이고 또 왜 이런 환경에서 태어나는 걸까요? 이게 그냥 우연은 아닐 것 같고?
맞습니다. 거기서 이제 아주 중요한 개념이 등장하는데 바로 인과의 법칙입니다.
인과의 법칙? 이게 모든 걸 설명하는 열쇠라고 하던데요?
네, 이 자료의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적인 주장인데요. 우주를 관통하는 단 하나의 법칙이 바로 인과율, 즉 원인과 결과의 법칙이라는 거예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뭐 이런 건가요?
네, 아주 단순하게는 그렇죠. 모든 결과에는 반드시 원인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가진 몸, 뭐 만나는 사람들, 처한 환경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이게 전부 과거의 어떤 행동, 그 원인의 결과라는 설명이에요. 심지어는 부모 자식 관계까지도 전생의 인연이나 갚아야 할 빚 때문일 수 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더라고요.
와, 그건 진짜 엄청 포괄적인 법칙인데요. 모든 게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게 보는 거죠.
근데 또 재미있는 점은 우리 몸은 조상의 유전 정보, 뭐 DNA 같은 걸 물려받잖아요.
네, 유전적 배경이 있죠.
그런데 영혼 자체는 과거 기억이 완전히 지워진 그 백지 상태로 온다는 거예요. 이게 좀 유전적 배경은 있는데 기억은 없다. 그럼 타고난 성격이나 재능 같은 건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그 부분이 상당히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자료는 유전적인 소양 자체는 인정을 하면서도 영혼의 기억이나 뇌신경망은 깨끗하게 시작한다고 강조하거든요.
아, 그래야 뭔가 공평한 건가요?
뭐 그런 측면도 있겠지만 그래야 현재 여러분의 선택이나 노력이 더 중요해진다는 거죠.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요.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선천적인 장애 같은 경우 있잖아요. 그런 건 부모의 업보, 그러니까 인과와 관련될 수 있다는 시각도 제시를 합니다. 스티븐 호킹 박사 같은 후천적 질병과는 좀 구분하고요.
아, 좀 민감한 부분이네요.
네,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건 어떤 몸을 받았든 그것 자체가 과거 원인의 결과니까 뭐 불평하거나 좌절하기보다는 주어진 조건에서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좀 그런 관점을 제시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런 몸과 영혼, 그리고 인과법칙이라는 큰 틀 안에서 자료는 좀 더 실용적인 질문으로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몸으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건강하게 살 거냐.
네, 현실적인 문제죠.
여기에 대해서는 호흡하고 음식 이 두 가지를 강조하더라고요. 특히 숨쉬기. 이게 그냥 산소 공급 그 이상이라는 점이 저는 좀 인상 깊었어요.
맞아요. 올바른 호흡, 특히 뭐 깊고 고른 숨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게 단순히 생명 유지를 넘어서서 노폐물 배출도 돕고 또 뇌 온도를 조절해서 감정, 특히 화를 다스리는 데 중요하다고 설명해요.
뇌 온도요? 숨 쉬는 거랑 그게 관련이 있어요?
네, 뇌를 식혀준다는 거죠. 심지어 피부 호흡까지 언급하면서 평생 숨 다스리는 공부를 하라고 조언하거든요. 듣고 보니까 저도 평소에 숨을 너무 얕게 쉬는 것 같더라고요. 좀 의식해야겠어요.
저도요. 음식에 대해서는 편식을 아주 강하게 경계하고 화식, 그러니까 익혀 먹는 거랑 잡식을 권장하네요.
네, 인간은 잡식 동물이니까요. 극단적인 채식 같은 편식은 몸뿐만 아니라 성격에도 좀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죠.
아, 성격에도요?
네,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먹는 음식조차 인과의 법칙에 따라서 주어진다고 말해요. 이게 좀 그렇죠.
네. 음식까지요. 그럼 제가 오늘 점심 뭐 먹을지 고르는 것도 이미 정해져 있다는 건가요? 그건 좀
하하, 그런 의문이 당연히 드실 수 있죠. 근데 자료의 관점은 뭐냐면 여러분의 어떤 삶의 질이나 영적인 수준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그 수준에 맞는 음식을 접하게 된다는 거예요. 원인과 결과처럼.
아, 약간 그런 느낌이군요. 내가 뭘 선택한다기보다는
그렇죠. 그러니까 억지로 뭘 가려먹거나 바꾸려고 애쓰기보다는 그냥 주어진 음식에 감사하면서 과식하지 않고 즐겁게 먹는 것이 최선이다. 뭐 이런 이야기죠. 내면이 성장하면 자연스럽게 식단도 변할 수 있다는 시각이고요.
결국 우리 몸의 소화나 혈액순환 같은 자동 시스템처럼 삶의 많은 부분이 우리 의지를 넘어서는 어떤 큰 흐름 속에 있다는 이야기로 계속 연결되는 느낌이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영혼이 몸이라는 집에 잠시 새들어 사는 세방살이 신세다. 이런 비유가 나온 거군요.
그렇죠. 그 비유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 몸의 완전한 주인이 아니라 주어진 기간 동안 잘 관리하고 활용해야 할 어떤 책임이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책임감이 느껴지네요.
네. 그래서 자료는 마지막으로 편견 없이 새로운 지식이나 정보를 받아들이면서 영적으로 성장하는 게 중요하다고 결론을 내려요. 그것이 이 몸이라는 집을 잘 보존하고 사용하는 길이라고 말이죠.
네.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를 통해서 인간을 몸과 영혼의 이중주로 보고 또 모든 현상을 인과의 법칙이라는 거대한 틀로 해석하는 상당히 독특한 세계관을 탐험해 봤습니다.
네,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었죠.
유전적인 유산은 있지만 영혼은 백지 상태에서 시작하고 또 건강을 위해서는 호흡과 편식 없는 식습관이 중요하고 마지막으로 몸은 영혼의 임시거처니까 영적 성장을 통해 잘 관리해야 한다는 메시지까지요.
네, 잘 정리해 주셨네요. 이 자료는 어떻게 보면 우리의 선택처럼 보이는 많은 것들이 사실은 더 큰 인과 법칙의 결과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이 관점을 우리가 진지하게 받아들인다면 여러분 삶에서 만나는 크고 작은 어려움이나 혹은 기회들을 마주하는 방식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이 시각이 여러분에게 또 어떤 새로운 의미를 던져줄 수 있을지 잠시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이게 단순히 생존을 넘어서 어떻게 배우고 성장할 것인가 이런 큰 질문을 던지는데요. 핵심 주장은 그 음식 편식하듯이 정보나 지식을 가려받는 거. 이 정보 편식이 우리 영혼에 안 좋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흥미로운 지점이죠. 이 자료 보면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그 주변 환경 있잖아요. 그걸 통해서 필요한 모든 걸 자연스럽게 흡수하도록 되어 있다는 거예요. 뭐랄까, 스펀지처럼요. 부모님 말투나 행동까지도요.
아, 그냥 좋은 것만 배우는 게 아니라는 점도 인상 깊었어요. 자료에서는 뭐 주변 어른들 짜증이나 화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부정적인 모습조차 배움의 일부가 된다고 하던데요.
바로 그거예요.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그게 다 우리 영혼 성장에 필요한 자극이라는 거죠.
특정 지역 사투리처럼 그 환경에 꼭 필요한 건 뭐 저절로 익히게 되잖아요. 마치 인생 여정에 필요한 모든 게 딱 때맞춰 주어지는 일종의 맞춤 교육 과정, 뭐 그렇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근데 요즘은 스마트폰, 인터넷 때문에 정보가 진짜 넘쳐나잖아요. 이것도 그럼 같은 맥락으로 봐야 할까요?
네, 그렇다고 봐야죠. 이것도 결국 우리한테 필요한 정보가 주어지는 현대적인 방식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자료가 아주 강하게 경고하는 게 바로 그 정보 편식 문제거든요. 몸에 좋은 음식만 골라 먹기 어렵듯이 듣기 좋은 소리, 보기 편한 정보만 자꾸 취하려고 하면 이게 영혼의 불균형을 만든다는 거죠. 일종의 영적 영양실조랄까요?
오, 영적 영양실조라니 표현이 확 와닿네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건가요?
그래서 이 자료는요, 일단 귀에 들리고 눈에 보이는 걸 아, 이건 아니야 하고 바로 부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일단 좀 담아두는 훈련, 이런 걸 제안하더라고요. 세상 모든 현상에는 그 나름의 이유, 그러니까 인과가 있다는 관점이죠. 그래서 틀린 것은 없다. 이런 태도가 중요하다고 강조해요. 나이가 많다고 느껴도 죽을 때까지 배워야 하고 모든 순간은 처음이니까요. 늦은 때란 없다는 거죠.
그렇군요. 정보를 편견 없이 받아들이는 태도가 중요하다. 아, 근데 이 자료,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더라고요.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까지 이야기하던데요.
맞아요. 그 지점에서 이야기가 좀 더 근본적인 차원으로 넘어가요. 인생의 목적을 영적인 진화에 둔다는 건데요. 우리 본질, 그러니까 영혼은 불멸하는 비물질이고 육체는 빅뱅 이후 생긴 물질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뭐 불교의 지수화풍이나 그 천부경의 천지인 개념 같은 걸 빌려와서 설명하기도 하고요.
아, 빅뱅 이야기가 나오면서 원죄라는 개념도 등장하던데 이건 어떻게 연결되는 건가요? 조금 갑작스럽다는 느낌도 있었거든요.
네, 그 연결이 핵심인데요. 자료의 논리는 이래요. 태초에 하나였던 상태에서 분열, 즉 빅뱅이 일어나면서 천지인이 나뉘었고 이 분리 자체가 우리가 극복해야 할 과제, 즉 원죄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육신을 가지고 지구에서 살면서 뭐 생로병사, 희로애락 온갖 경험을 하잖아요. 이걸 통해서 영혼의 깊이와 넓이, 그 질량을 키워나가면서 결국 다시 하나됨을 추구하게 된다는 거죠. 수많은 생애, 그러니까 윤회를 거치면서요.
아하, 그러니까 삶의 모든 경험이 결국은 영혼을 성장시키는 재료고 그게 곧 원죄를 씻어내는 과정이다. 이런 거군요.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그럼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그 과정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이 자료는 현 시대를 인류가 다시 아주 강력하게 연결되는 시기로 봐요. 인터넷, 글로벌 경제, 이런 것들 때문에 전 세계가 엄청 세밀하게 분업화되고 서로에게 깊이 의존하게 됐잖아요. 사실 밥 한 톨, 뭐 커피 한 잔에도 온 우주와 인류의 노력이 얽혀 있다고 말해요.
심지어 내가 싫어하는 사람의 도움으로 내가 살아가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걸 생각해보게 하고요.
정말 그렇죠. 모든 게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이 요즘 부쩍 강하니까요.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21세기는 상생, 그러니까 함께 살아가야만 존립할 수 있는 시대다. 이렇게 단언해요. 이렇게 다 연결된 상태에서는 한쪽의 문제가 곧 전체의 문제로 번질 수 있거든요. 상생하지 않으면 공멸할 수도 있다. 이런 경고예요. 우크라이나 전쟁만 봐도 그렇잖아요. 어쩌면 인류 진화의 마지막 단계에 와 있고 이것이 우리 선조들이 말했던 홍익인간의 이상을 실현해야 하는 시대다. 뭐 이런 주장까지 나아갑니다.
자, 그럼 정리해보면 이 자료는 인간이 단순히 먹고 사는 존재, 그러니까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 끊임없이 배우고 경험해야 하는 존재다. 이렇게 말하는 거군요.
네. 그리고 필요한 정보와 환경은 각자에게 딱 맞게 주어지니까 편견 없이 세상을 받아들이는 열린 자세가 중요하다. 이런 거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각자가 처한 환경은 다 다르잖아요. 국가, 지역, 가정 형편 다 다르지만 결국은 모두 연결되어 있으니까 함께 잘 사는 것, 즉 상생이 필수적이라는 메시지죠. 정보 편식 없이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대할 때 비로소 자기만의 길을 제대로 걸어가면서 영적인 진화를 이룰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로 귀결됩니다. 는 질문을 여러분께도 드려봅니다. 만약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보이고 들렸던 모든 정보와 경험을 단 한 번도 이건 아니야 라고 부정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였다면 지금 여러분의 삶과 세상에 대한 이해는 어떻게 달라져 있을까요? 어쩌면 무심코 지나쳤거나 외면했던 것 속에 당신의 성장을 위한 중요한 열쇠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